사 차 산업혁명 시대 신성장 산업으로 떠오른 드론. 무인기와 아이씨티 기술 융합으로 새로운 내일을 창조하는 힘. 세종대 유도항법제어 연구실에서 시작됩니다. 비행 로봇 기술 개발을 위해 멈추지 않는 발걸음. 고성능, 고안전, 고신뢰성을 갖춘 자율 비행 로봇 기술 개발과 산업 현장에서 작업을 수행하기 위한 군집 비행 로봇 기술 개발을 중심으로 세종대 유도항법제어연구실은 비행 로봇 기술 개발을 선도해 나가고 있습니다. 무인 비행 로봇 기술 연구를 하고 있는 유도항법제어연구실은 무인 비행체 핵심 부품에 대해 제어 성능, 가혹 성능을 검증할 수 있는 실험실과 대형 무인 비행체 시험을 실시할 수 있는 실외 비행장, 소형 무인 비행체에 정밀한 위치 정보를 제공해 각종 제어 기술을 시험하는 실내 비행 시험 시설 등의 인프라를 갖추고 있습니다. 기존 무인 비행체의 두뇌인 비행 컴퓨터를 개발하고 자체 개발한 오토파일럿 제어 알고리즘을 통해 무인 비행체의 비행 제어 기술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자체 개발 비행 제어 소프트웨어에 활용되는 아두파일럿은 오픈소스 무인 비행체 개발 플랫폼으로서 오토파일럿 제어 알고리즘을 개발하는 데 접근성이 뛰어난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자체 개발 비행 제어 소프트웨어와 비행 하드웨어는 향후 무인 비행체 연구의 기반이 되는 핵심 역할을 맡을 것입니다. 모터가 여섯 개인 멀티콥터형 무인 비행체가 비행 중 고장이 났을 때 고장을 감지하고 발생한 고장 정도를 허용하며 비행을 제어하는 기술로 최대 두 개의 로터가 손실되었을 때에도 공중에서의 비행과 착륙이 가능하도록 구현한 기술입니다. 기술의 특징으로 로터의 고장 위치와 고장 정도에 따라 고장 감지 및 허용 방식을 적용해 비행 중 안정적으로 자세를 제어할 수 있는 알고리즘을 가지고 있습니다.
무인 비행체가 비행 중에 정지되거나 움직이는 장애물을 만났을 때 라이다 스캐너 센서를 통해 장애물과의 거리를 감지해서 충돌을 회피하고 경로를 회복하는 알고리즘을 적용한 기술입니다. 이 기술을 무인 비행체에 적용하면 장애물과 충돌할 수 있는 영역에 도달했을 때 회피 알고리즘을 적용해 회피 방향을 스스로 결정하고 회피 전략에 따라 안전거리를 유지하며 원래의 경로를 회복하면서 목표 지점까지 비행을 계속할 수 있습니다. 다수의 무인 비행체 대형이 하나의 시스템이 되어 상호 간의 상대 거리를 유지하고 목표 지점까지 추적하도록 제어하는 군집비행 제어 기술입니다. 다수의 무인 비행체에 군집비행 제어 기술을 적용하면 비싼 대형 무인 비행체 활용에 비해 비용 절감을 얻을 수 있으며 적은 정보량으로 안정적인 통신이 가능한 장점을 가질 수 있습니다. 현재 무인 비행체는 배터리 사용 시간의 제약으로 장시간 임무 수행에 한계가 있어 짧은 시간 동안 임무 수행을 한 후 배터리를 교체하거나 재충전하기 위해 자주 착륙해야 하는 문제를 발생시킵니다. 적외선 카메라를 장착한 무인 비행체가 고정된 착륙 지점은 물론 움직이는 착륙 지점도 추적하여 정밀하게 자동 착륙을 할 수 있게 유도항법제어연구실은 자율 착륙 시스템을 개발했습니다. 자체 비행제어 핵심 소프트웨어 개발, 고장진단 및 허용제어 기술 개발, 충돌회피, 군집 비행제어, 정밀 착륙 기술 등을 개발 중인 우리는 글로벌 비행로봇 전문 연구기관으로 도약하고 있습니다. 비행로봇 기술의 새로운 내일, 세종대 유도항법제어연구실이 만들어 나갑니다.